그러니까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다 했던 그 구절 앞부분, 사로잡힌 자 사로잡힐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이 부분 좀 설명해 주십시오.
예. 예. 이, 이것은 참 좋은 표현이에요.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복음을 지키고 보수하다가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이 요 이야기와 같은 이야기를 보면 됩니다. 이게. 히브리서 십일 장 내가 무슨 말을 하리요? 기드론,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다 믿음의 사람들이잖아. 그죠?
예.
이 사람들 중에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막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 가운데 강하게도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의 신을 물리치기도 하며 어, 여자들은 자기의 죽음 자들 부활로 받기도 하며 어떤 이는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심한 고문을 받고 구차히 풀려나가지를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사실 초대교회는 이런 사람이 더 많죠. 어떤 이는 조롱과 채찍뿐만 결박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그죠? 이 믿음을 지켰다는 이야기라. 그런 가운데서도. 그래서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캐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다. 그 믿음을 지켰다는 이야기지. 이런 가운데 이게 진 겁니까? 이긴 겁니까?
이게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킨 거예요. 예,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예, 그게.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이 세상이 만약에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이 말은 세상이 저들의 가치가 아니다. 이게 이제 왕노릇 한다는 말이 세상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눈에 보이는 지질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니다 이 말이지. 이 세상 사람들은 지인데 손해되면 다 타협해봅니까 안 합니까?
그렇죠.
타협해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세상의 땅에 기어붙어 다닌 뱀의 후손이 아니고 공중에 날아가는 천사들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죽을 때는 죽는다 이 말이죠. 구차히 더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믿음이다 이 이야기 이제 이걸 보여줬다는 이야기지.
봐라, 이게 믿음이다 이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예. 얼마나 이 감사합니까? 계시록 성경으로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요 부분은 마무리하고 이렇게 이제 우리 박갑전 목사님께서는 일찍 가셔도
<laughs> 먼저, 먼저 쉬어야지.
예, 먼저 가셔야 되지. 예, 시간을 아르바이트 시간을 지키. 그래서 이게 우리 천국 강경이 아니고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이 이기고 이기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우리 내가 주님 안에 주님 안에 주님과 더불어 교제하는 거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라. 이 추방당한 자가 들어갈 권세를 받는 것은 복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도 안에 이 신앙생활의 이 성화의 삶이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는, 성령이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랬잖아요. 그 힘써 지키는 게 나는 어떠한 존재인데 어떠한 사랑을 입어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되었는가, 그 어떠한 사랑을 묵상하며 그 은혜를 내게 적용하는 게 하나가 되게 하는 유일한 비결이더라고. 목회하다 보면 교회 하다 보면 맨날 잘 지내다가 자존심 하나 상해 보면 막 교회에 싸우죠. 싸우더라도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 또 서로 죄를 자백하며 그 은혜를 붙들면 하나가 되잖아요. 그럼 고마마마 고매 교회 안 오픈다 그러면 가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 생명나무에 못 나아가는 거라 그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권세를 못 얻는 거라 이게. 이 성도의 이 교제가 얼마나 좋은데요. 저도 이렇게 목회를 하다 보면 막 온갖 불이 어느 날 막 목사님 했다가 갑자기 막 사나운 일위가 되는 건데 감당이 안 됩니다. 우리 일본의 윤성 교사님 그 교회도 막 복음에 처음에 다 좋잖아. 이 복음을 처음에 들을 때 너무 좋죠. 근데 이게 복음이 상대방한테 적용해야 됩니까? 내한테 적용해야 됩니까?
그냥
내한테 적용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되게 많잖아요. 어려울 때. 이게 내가, 네가 죽어서 내 좀 잘해놓으라. 그거는 되게 좋은데 내가 죽어서 남을 살리는 건 안 되잖아요. 내 자존심 하나 상해 뿐 게 아니고 고마마 서로 막 싸워가지고 막 실제로 물어 뜯었던 보더라고요. <laughs> 그런 일들 일이 일어나는 거 보니까. 그래서 이게 제가 신학교 다닐 때 박근태 교수님이 예레미야 십오 장을 하면서 여러분이 십자가 이 복음을 전해, 예레미야가 한동안 뒤로 물러갔잖아요. 복음을 받고 한동안 뒤로 물러가 있다가 예수님이 다시, 하나님 다시 불러 네가 다시 내게로 돌아오면 내 입이 된다, 이 말씀이 있는데, 이게 그 말씀을 하시면서 여러분도 십자가 복음이 좋지요. 근데 이걸 계속 전해보이소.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네.
사람들은 십자가 십자가 하는데 이게 진짜 영광스러운 것인데 이게 대한 확실한 이해가 없이는 이 십자가라는 것은 늘 지 손해되는 거, 그거 이야기하는 거, 네가 쳐서 남을 살려내라 이런 소리를 들리기 때문에 이게 싫어하는 거예요. 예, 끝까지 견디기 힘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십시오. 그런 설교가 굉장히 가슴에 와닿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 성에 들어갈 권세 계속 우리는 두루마기를 빨아야 돼요. 자기 두루마기, 의의 옷. 이게 여기에 이 복음의 하나님의 의에 손상이 가도록, 가지 않도록 계속 그것을 구하고 내게 적용하고 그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야 돼요. 그러면은 어느 날 싫었던 사람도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보면 어느 날 억수로 또 좋아, 좋게 안 느끼십니까? 근데 이걸 안 빨면 탁 돌아서. <laughs> 그래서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우상 숭배자들은, 이 사람들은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불신자들이에요. 불신자들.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이게 천국 광경이 아니잖아요. 이 오늘날 지정과 욕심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개들이고 점술가들이고 음행하는 살인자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 맞죠? 자기 탐심에 매여 있는 사람들. 교회에 나와도 교회의 영광을 누립니까? 못 누립니까? 못 누린다니까요. 다 성 밖에 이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이게 교회 안에 가라지, 교회에 와도 딴 생각한다니까요. <laughs> 이것이 천국 광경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왜 이것을 기록했는가? 계시록의 기록 목적은 내가 본 천국이 어떻다 이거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한동안 내가 본 천국 퍼시 콜레라는 사람이 콜레라처럼 막 천국 봤다 봤다 그런 거 막 그거 갖고 이야기, 그런 걸 가지고 사람을 끌어당기려고 하면 안 돼요. 그죠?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복이 있다. 이미 이기고 이기는 자들이 복이 있다. 성경을 옆에 두고 평생 읽어서 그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분별하면 그 말씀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마음에 부어져요. 그죠? 그 사랑을 힘입어 이 일 저 일을 행하는 그게 중요하다. 그게 성화의 삶이다. 하나님의 사랑의 계속적인 적용, 그 은혜를 힘입어 이 일 저 일을 해라. 그런 그 은혜를 힘입어 이 일 저 일을 하면 내가 이 일 저 일 행한 후에도 지자랑합니까? 주님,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이런 고백이 나오죠? 저도 늘 그래요. 하, 주님 앞에 기도하려고 하면 이런저런 부분에 주님, 내 주를 사랑한데도 늘 마음에 부족한 것밖에 없습니다. 주님 큰 긍휼을 의지합니다. 그게 바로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
이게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예. 개들과 점술가들이 이 서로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라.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중요한 것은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것이다. 그래서 이기고 이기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시는 것이다. 이런 내용이, 그죠? 이 성경에 대한 확실한 이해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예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는 게 맞겠죠? 예, 여기까지. 예. 계시록의 이상한 천국 광경, 이런 부분들에 대해 우리가 하나하나 더 깊이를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